안녕하세요, 술수리입니다. 오늘은 봉곡동에 있는 콩나물국밥집 왔습니다.
우리 아빠
고등어 구이 하나랑 콩나물국밥 시켰어요.
군대 가봤어.
음,
처음 봐.
국물 먼저 떠먹어 보겠습니다. 아, 뜨거라.
나 술 마셔.
아, 시원해.
십육?
달걀을 또 까넣어줘야죠. 달걀은 밑에 깔아줍니다.
애들이 뉴스도 떠보는 건 안 되겠다. 말일날 뭐 하는데 이렇게
언제?
말일날.
못 움직이는데 어떻게 살아?
그러니까 아니 바지 바지 뭐 씨, 빨리 움직이는
낮술 들어갑니다. 짠.
난 헬로
구미역에서 새벽 세 시인가 정동진으로 가는 기차가 있대.
아, 뜨거워.
그동안 전달할 수 없는데 니는 가겠다?
아, 뜨거워.
뭐 더 갖고
고등어. 아, 뜨거워. 김치, 깍두기. 음,
카톡 안
아야, 마흔
간이 잘 뱄네요.
봐봐.
난 뒤에 계속 뜨는 줄 알았어.
아, 새벽 비행 힘들지, 그치?
아, 여자 진짜. 그래서 누워서 난 그냥 좀 조종당해.
갑자기 기상알람 일어나고 열 시간 동안 잔다.
고등어 껍데기 진짜 좋아해요.
존나 그 다음 잠이 안 오는 거야.
음, 음, 오동통한 살.
와.
어, 배불러. 지금 뭐 했어, 너?
넘어갈 때 먹어갖고 정신당이
짜.
뭐?
레오. 우리 수학생 걔 이름이 레오래.
아, 뜨끈뜨끈해. 역시 달걀을 먹어줘야 됩니다.
너 오늘 소리 가만히 있고 일부러 한 거야?
아침에 괴롭혔거든.
짠.
그거 진짜 단단히 삐졌어.
두 이거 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두 했다가 삐져가지고 들어가서 안 나왔어.
그거 내가 했대.
내가 나오라 했더니 지가 문 열고 들어가더라.
그 새끼한테 따라했더니 형님 진짜 비겁하면서 겁나 싫어.
얘들 다, 얘들 다 싫어하나?
음. 다른 겐 좋아하거든. 나도 그냥 싫어하는데 비겁을 하는 거야.
음.
내가 막 그렇게 너무 죽는 거야. 그 뒤로 트라우마 됐어. 비겁하지.
음.
너 이거 어떻게 서해가 다 먹었어. 난 이거 다 먹고.
뭉쳐있네?
뭐 이만 원 주면은 나머지 반도 꼭 사는데 가자 다 뺏어먹어 그냥.
짠.
아, 너 내 돈 만 원 가져간 거지? 아, 내가 안 주는구나.
왜?
어? 나의 돈이 없어진 게 범인을 찾았다.
음.
너 왜 접신이야?
그렇게 믿게 게 어딨노?
아빠 아니야?
나 땅에 흘렸는 걸 갖고 왔을 뿐이야.
주머니에 구멍 났나? 떨어졌니? 멀쩡하게 주머니에 들고 있는데 잘 자리에서 바닥에 떨어졌나?
아, 웃겨.
만 원 안에 들어가갖고 탈출할래? 그러고 던졌어. 도망가?
응. 우리 집은 재밌어.
아휴.
카이저 탈출. 카이저 탈출.
오늘 구미는 영하 오 도거든요. 그래서 이런 따끈한 국물이 먹고 싶었어요.
다 먹어.
응.
아. 아. 짠. 아. 약간 요즘에 제 영상 기다리신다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 계시거든요. 어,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빨리 영상을 올리고 싶어요. 댓글도 더 보고 싶고. 이 댓글 한 줄이 진짜 힘이 되더라고요. 왜 사람들이 댓글 달아달라고 하는지 유튜브 하기 전에 몰랐는데 이젠 알겠어요. 음. 짠. 아. 아, 시원해. 여기 메뉴에 보면 닭곰탕도 있거든요. 역시 닭을 좋아하는 저는 닭곰탕을 한번 시켜 먹어볼 걸 그랬어요. 음. 아, 콩나물국밥도 맛있는데 닭을 좋아하니까 궁금하네요. 음. 고등어 진짜 잘 시킨 것 같아. 음. 고등어 향이 팍팍 납니다.
짠. 음, 소주 향. 하, 낮술의 매력은 이거지. 음. 음. 짠. 음.
바람 실장에서 육백육십삼
든든합니다. 와, 속이 뜨끈해서 땀이 나요. 오늘 영하 오 도거든요. 땀이 납니다.
아니, 그대로 얘기하면 돼. 어, 지금 오고 있어.
밥을 좀 말아볼까요?
이게 그 속에 속에 들어있어, 몽들이 바깥으로 자꾸 나오는. 그래서 내가 오늘 오늘 보니 패스하고 있어.
오니? 언제 이만큼 마셨지? 짠. 생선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뼈 고르느라 제가 술을 얼만큼 마시는지 가늠을 못해요. 음. 음, 비려. 비린내. 너무 좋아.
아, 집에서 나올 때 오늘 너무 추우니까 콩나물국밥에 소주 두 배 탁 때리고 집에 들어가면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어이구 배가 너무 부르네요. 막잔 마시고 가겠습니다. 짠. 음.
어젯밤에 눈 와가지고 난리도 아니고 사고 나고 사람 죽고.
음. 음. 아, 굉장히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